해주세요. 시작.
어,
얼마 올라갔지?
어,
그 올라가는 걸 순간적으로 잊어먹으면 안 돼. 그래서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. 땡. 아, 미안, 미안. 잘못 봤어요. 또.
15, 16.
3, 5, 15 할 때 1 기억을 해.
네.
한번 찍어야 돼. 콕 머릿속으로.
8, 6.
1 하고 15에 1은 16 하고 딱 쓰는 거예요. 자, 어마어마하게, 어마어마 어려운데요. 시작.
아이고, 안 돼!
<laughs> 2 콕 찍어야 된다 그랬지?
네.
요거
24였으니까.
20, 요거 30이지. 3 찍고 24에 3은 오, 답은 잘 나오네. 6, 6 얼마 찍어야 돼?
36이니 3,
머릿속으로 3, 24에 3 또
1. 21이니까 22, 21, 23.
그렇지. 그렇지.
아니, 28. 8,
2 하고 7, 3, 21에 2는
10, 23, 35,
또 3, 7, 3, 그렇지.
4,
24 한 번 해서 7, 6.
42, 그러면 5!
잘했어요.